116번.
야, 116번.
어? 어?
116번.
116? 아, 이거 어떡하지? 뭐예요?
이동하지 마시고 아예 지금부터 추첨을 해버릴게요. 어떠세요?
그 옆에라고.
여기 보시면 노트북이가 있잖아요. 앞에 있는 것이
세상에 겁나 좋네.
와우. 그리고 앞에 있는 것이 사용자상이에요. 따로 좀 개인적으로 제가 별로 괜찮지만 그래도 획득해서 한 개라도 있으신 분들은 사용자상을 드리겠다 라는 것은 제가 낚싯대를 사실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사용을 할 수 있게 기회를 좀 좁히려고 했던 거고요. 이 사용자분이 있었기 때문에 간지레저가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또 따로 상을 준 뭐 이름은 아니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늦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디 갔어요?
방금. 아.
아니야.
일로 와.
반갑습니다.
가방하고
반갑습니다. <laughs>
늦게 오셨네.
좀 늦었습니다.
슬림 대망의 2000에 134번.
가방.
아, 예.
4, 5줄이랑 2.5줄.
네네.
돼 있는 상품들이 있지 않습니까? 상품은 저 하나 희생해서 그냥 여러분들 편안함을 좀 추구해 드리겠습니다. 괜찮죠? 나쁜 사람들, 저도 배고파요. <laughs> 식사하시면서 저는 뽑기 계속 할게요.
형님 인사 제대로 못 드렸어요. 아까 바쁘신 것 같아갖고. 아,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laughs>
왜 이렇게 얼굴 보기 힘들어요?
뭐, 오늘은 왜 상 못 받아요?
나 안 뽑아 지금.
어? 1, 2, 저거 1, 2, 3등 하려나?
그런가 봐.
<laughs>
요즘에 낚시에 뜨면 바빴어?
저요? 아니죠, 형님. 유경광 친 거야.
그래서 안 올려.
아유, 축하드립니다.
쓰러질 것 같아.
뭐, 그래도
50만 만에.
잘 마무리할 것 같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식사하세요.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파이팅 하시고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아, 네. <laughs>
요즘 마이크 DJI 미니가
아, 그래요?
성능이 기가 막혀.
오.
10시간.
야, 10시간 가요?
10시간이요?
와,
사이즈도 요거밖에 안 돼.
대박이다.
최고의 최고.
오랜만에 2000에 2000 슬림.
반갑습니다. <laughs> 오, 진짜?
사용자.
와, 대박.
2000에 2000.
와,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77번.
<laughs> 형님 그때 든든하게 잘 먹었어요. 근데 찰떡 되게 좋아요, 진짜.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반갑습니다.
240번.
아, 네.
화면으로만 많이 봤는데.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뭐 받으셨나요? 뭐 받으셨어요? 아, 그래도 잘 받으셨네요. 어디 거요? 어디 거? 이편한? 괜찮습니다, 그거.
37개.
문자로 좀
아, 네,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야, 축하한다.
76번.
오, 대박.
185번. 185번.
대표님 안녕하세요.
백지 종류가 많아서.
이뻐가지고 낫다. 나는 또 붕어낚시가 걸릴까 싶어서.
108번. 170.
28번인 줄 알고 써놔.
205번.
세 개요. 아, 이게 나 쓸데가 없을 것 같아, 근데. 네, 짧아요.
스티파 보일러 2명.
기다려봐.
아, 진짜 있어요?
감사합니다.
149번.
자, 오늘 자, 음식이 뷔페 형태로 자, 여기 나왔는데 먹을만 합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116번.
야, 116번.
어? 어?
116번.
116? 아, 이거 어떡하지? 뭐예요? 가방.
219번. 응. 174번. 사진 한번 하실게요. 하나, 둘, 셋.
아, 왜 떡이냐? 그래, 안녕하세요. 병주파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밥 먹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내죠, 뭐. 아유, 반갑습니다.
뭐 좀 받으셨어요?
저는 파라솔.
아,
뭐 받으셨어요?
저 가방, 이편한. 바로 같이 오신 분들 드렸어요. <laughs> 집에 똑같은 게 있어요. <laughs> 아유, <laughs> 아유, 고생하셨어요.
아이고, 아까 인사하다 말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유, 아닙니다. 술 먹어서.
<laughs> 하셔야 되겠네. 이제 하라고 주신 것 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5등 가겠습니다. 175 7번.
우와, 우리가.
5등. 자, 4등 101.
오,
자, 3등 갑니다. 62번. 2등이에요. 272번.
야, 저거 칸수가 좋다.
골드 사이즈다, 골드 사이즈 완전.
네. 딱 장대 없으신 분한테 딱. 야, 이제 마지막.
대망의 1등.
자, 누구냐?
단체 사진 한번 찍읍시다. 이렇게 모인 것도 인연이니까 단체 한번 찍어야죠. 남는 건 사진이니까. 간지내죠! 1등!
박수 좀 쳐주십시오. 박수 1등 할 때.
100! 80! 80! 야, 틀렸다, 야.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아유, 진짜.
며칠째
내가 요즘 음성에서도 올라가질 않으니까.
보고 좋아.
그지? 그게 무슨 일이지? 10월 1일, 11월 1일 아니야.
11월 1일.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고생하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보내드릴게요.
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예.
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아, 나 이거 하나만 가져가면 되겠네.
답례품, 답례품. 내가 너무 바빠고 인사를 잘 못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지금 내가 그쪽으로 김포검단으로 강화로 넘어가야 되는데.
다음에 뵙겠습니다.
왜 모임 때문에 밑으로만 내려가고 힘들어 죽겠네.
넘어오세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